사장님의 이윤을 100% 지키는 QRBABA. 배달앱 수수료에 지쳤다면 QR바바의 수수료 0% 솔루션. 주문, 결제, 전국 27개 배달대행까지 한 번에 연결됩니다. 내 가게만 홍보하는 전용 QR 주문카드 1만 장 무상 제공. 50개 가게 협력 광고, 우리 동네 맛집 50으로 지역 레버리지 확보. 오프라인 광고 책자 QR상가북 매월 발행, 배달로 가정까지. 언제 어디서든 모바일 주문카드로 간편 주문 연결. 스탬프, 쿠폰, 단골 관리까지 사장님 손에 마케팅 도구 제공. 동적 QR로 고객 데이터 분석, 메뉴 수정도 가능. 안드로이드 고객관리 휴대폰 프로그램까지 무료 제공. 월 12만 9천원, 수수료 0%, 명확한 고정비 시스템. 매출이 2배 오른 성공 가맹점들의 비결, 지금 확인하세요. QRBABA 플랫폼, 모든 기능을 한눈에 정리해드립니다. 지역 플랫폼 사장님을 모집 중 높은 수익과 자율 운영 보장. 자주 묻는 질문, 명확하게 답변해드립니다. 가맹 신청과 QR 상가북 발행인 신청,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